울봉아!
어머야!
울봉아!
어머야!
너 얼마 전에 파격적인 이 노출 연기로 화제를 불러일으킨 영화배우 김혜수 씨 알고 있지?
안다.
아, 과거 이 영화배우 김혜수 씨는 영화 얼굴 없는 미녀에서 처음으로 전라 노출 연기를 시도했었는데 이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섹시함과 아름다움에 반했다.
그렇다.
그렇다면 이 전라 노출 촬영 당시 이것을 보고 처음으로 침을 꿀꺽 삼킨 사람은?
박영근 조명감독?
정확하다. 정확하다.
내가 문제를 내겠다.
내봐라!
동의보감의 저자 허준 알지?
안다.
허준이 동의보감을 집필할 당시 한 마을에 희귀한 병이 돌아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다.
맞다.
이를 보다 못한 허준은 직접 내려가서 사람들을 정성껏 치료를 해주었는데, 그렇다면 이때 허준이 사람들에게 치료해준 약의 이름은?
맞다. 한국인의 두통약 맞다 까버린.
대단하다!
내가 이번에 문제를 내겠다. 너 조선시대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들어온 네덜란드인 하멜 알고 있냐?
어, 안다.
이 하멜은 조선시대에 표류를 해서 우리 조선의 문화와 지리, 풍속 등을 책으로 엮어 펼쳤는데 유럽에 소개했는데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하멜 벼르기.
하멜 벼르기!
아, 정확하다. 그렇다면 1653년 효종 4년 때 네덜란드인 하멜이 조선에 들어올 때 타고 온 것은?
에미레이트 항공 first class B열 A석.
정확하다. 그렇다면 내가 이번엔 스피드 퀴즈! 스피드 퀴즈다. 자, 15초 안에 이 문제를 다 맞춰야 된다.
스포츠 안에 스피스타 누군데?
그 유명한 TV 스타야. 그치, 그 있잖아, 그 KBS 19기 공채 개그맨.
톰 크루즈.
정답. 2005년 박찬욱 감독의 영화 있지? 친절한?
방실이.
정답. 너 어제 새벽 2시 30분에 전화하다가 술 먹다가 전화한 사람.
세종대왕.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누구야? 울봉아!
오야, 오야.
울봉아! 너 전래동화 떡장수 이야기 알고 있지?
모른다.
떡장수가 떡을 이고 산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호랑이가 딱 나타났다.
무섭다.
그래서 얘기했다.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떡장수는 가지고 있는 떡을 다 주었다. 그러자 호랑이는 떡장수를 잡아먹었다. 그렇다면 떡장수를 잡아먹은 호랑이의 종류는?
인도네시아 벵골 호랑이.
분류는?
식육목 고양이과.
오, 정확하다.
내가 문제를 내겠다.
내봐라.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남자 하는 외식 몇 번 한 적 없었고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지. 어머님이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지. 그렇다면 어머님이 좋아했던 음식은?
화이트 볼로네제 크림치즈 스파게티?
그렇다면 엄마는 중식, 일식, 양식 중에 어떤 식을 좋아했냐?
김창식. 내가 특종이 있다. 빨리 와라.
대단하다.
특종이 있어. 내가 김태희 핸드폰 번호를 음으로 가르쳐주겠다.
그물
잘 들어봐라. <laughs> 뚜뚜뚜뚜뚜뚜.
014-320-5806.
정확하다, 정확하다. 그렇다면 이쯤에서 4천만이 기다리는 스피드 퀴즈.
퀴즈!
똑딱똑딱 똑딱 똑딱 똑딱.
똑딱똑딱똑딱.
일본으로 건너가서 400호 홈런을 달성한 우리나라 최고의 타자는?
고두심.
정답. 그렇다면 있잖아, 텔레토비 나오는 거 보라돌이 뚜비 나나. 그 다음 정답.
조수미.
너 있잖아, 요즘 인터넷에서 최고의 이슈가 되고 있는 톱스타 K군은 과연 누구?
김창식 씨?
정답. 정답, 정답. 울봉아, 울봉아, 지금 나오는 이 노래를 잘 들어보거라.
어구야, 어구야. 어?
이 노래는 파리넬리라는 가수가 부르는 곡이다.
우와.
이 파리넬리는 나폴리에서 태어나 유럽 순회 공연을 하면서 엄청난 인기를 얻었다. 이탈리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악가로 칭송받은 이 파리넬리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탈리아에서 받은 상은?
2004 강변가요제 장려상.
정확하다.
내가 문제를 내겠다. 1735년 영빈 이씨의 몸에서 한 아이가 태어난다. 이 아이는 먼 훗날 뒤지에 갇혀 죽은 비운의 주인공 사도세자이다.
불쌍하다.
영빈 이씨는 이 아이의 운명도 모른 채 아이를 보면서 해맑게 웃는다.
그렇다.
그렇다면 영빈 이씨가 사도세자를 낳고 찾아간 곳은?
신길동 보람의 산후조리원?
간호사는?
한보람냐? 내가 동심으로 돌아가서 문제를 하나 내보겠다. 잘 들어라.
그래.
구전 동요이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 집의 가격은?
보증금 300에 월세 25만 원.
정확하다 있어. 집주인은?
김창식 씨.
그렇다면 4천만에 기다리는 스피드 퀴즈. 똑딱똑딱 있잖아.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허재?
정답. 난 알아요. 서태지와 정답.
이순재.
있잖아, 개그콘서트 인기 코너 내가 누군지 알아? 난 골목대장.
마돈나요.
정답이야.
야!
울봉아!
호구야.
울봉아!
호구야.
너 성냥팔이 소녀 알지?
아, 불쌍하다.
성냥팔이 소녀는 추운 겨울날 거리를 맨발로 돌아다니면서 성냥을 팔고 있었다.
불쌍하다.
성냥 하나만 사세요. 성냥 하나만 사세요. 그렇다면 성냥팔이 소녀가 팔고 있던 그 성냥 가게에 적혀있던 것은?
안국동 사거리 물망초 단란주점. 내가 문제를 내겠다. 너 우렁각시 얘기 알지?
알고 있어.
옛날에 한 나무꾼이 나무를 캐러 갔는데 가엾은 우렁 한 마리가 있어서 집에 가져와서 보살펴 주었다.
맞다.
근데 다음날 아침 밥상이 차려져 있는 것이었다.
맞다.
알고 보니 우렁각시가 몰래 차려놓은 곳이었는데, 그렇다면 우렁각시 밥상의 식단은?
파마산 치즈를 곁들인 훈제연어 샐러드.
자! 나무꾼 이름은?
김창식 씨.
너랑 도저히 못 놀겠다. 나 혼자 노래 불러야지.
치사방구!
너 내가 노래 부를 때 끼어들면 죽여버린다.
그래!
우리 집 강아지는
아메리카 코카 스파니엘.
나의 살던 고향
경남 합천군 어서리 산 21번지.
루돌프 사슴콜.
알레르기성 만성 비염. 수사방구! 그렇다면 17억 바퀴벌레들이 기대하고 있는 스피드 퀴즈! 빵빵! 똑딱똑딱 똑딱. KBS 1일 연속극 최고의 드라마 있잖아. 19!
허참.
정답! 그 있잖아. 빠밤 빠밤 빰빰. 뭐가 나타났다?
효리가 나타났다.
정답! 그 있잖아. 충성 근무 중.
임채무.
정답!
야,
울봉아!
호구야.
울봉아!
호구야.
너 심청이 알지?
응.
심청이의 아버지 심학규 씨는 앞이 보이지 않았다. 이 심봉사가 어느 날 길을 가고 있는데 연못에 빠져버렸다.
불쌍하다.
앞이 보이지 않는 심봉사는 막 물에서 어우적댔다. 이를 불쌍히 여서 심봉사를 연못에서 구해준 사람은?
백령도 해병대 특수수색대. 내가 문제를 내겠다. 넌 머라이어 캐리 알지?
알고 있다.
머라이어 캐리는 My All이란 곡으로 빌보드 싱글 차트 16주 연속 1위를 차지했다.
대단하다.
그렇다면 팝의 여왕 머라이어 캐리가 처음 노래를 배운 것은?
서수남 주부노래교실.
저! 동급생은?
김창식 씨.
나 혼자 노래해야지.
어?
내가 노래 부르는데 끼어들면 가만두지 않겠다.
어이, 화들짝.
고기를 잡으려
신길동 사거리 실내 경풍 낚시터장으로 갈까나.
엄마야 누나야 강
강변 북로를 끼고 한강 조망권이 보이는 68평 타워팰리스에 살자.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보이지 않는 옆집 누나의 물방울 팬티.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순 없다. 4,800만 국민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는 스피드 퀴즈. 똑딱똑딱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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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딱딱딱딱딱딱딱딱.
그거 있잖아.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 달의 요정.
양택조.
정답. 다음 있잖아. 푸른 하늘 저 미래소년.
한무.
정답. 그저 있잖아. 그거 있잖아. 저 기차가 은하철도.
구봉서.
정답. 다음.
감독님이 우리를 싫어하시니까 이 코너도 편집인가?